다음 종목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게시판에 올라온 종목 알아보도록 하죠. 그 사이에 종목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엔 좀 일찍 올려주신 분이세요. 새아이의 아빠님. 어제는 민수맘님께서 신청을 해주셨는데 엄마 아빠들 화이팅입니다. 새아이의 아빠님께서는 엑시콘 이 종목을 만 사천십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로 담고 계신다 얘기를 해주셨어요. 산 이유는 씨엑스엘 관련된 종목 가운데서 많이 안 간 것 같아서 매수를 하셨다고 목표가 얼마나 봐야 되나요? 하셨는데 어, 신청 잘 해주셨습니다. 임자를 제대로 만났죠. 왜냐하면 어제 저녁에 나만 믿고 따라와가 상당히 좀 중요한 방송이었습니다. 이 박준영 운용님 히든카드로 제시를 했던 그런 종목이었는데요. 이분 매수 잘 하신 건가요?
네, 잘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장중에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가 좀 밀렸는데 충분히 재료 가치가 있, 있는 회사라 추가적으로 나중에 씨엑스엘 테마가 부각될 때는 그동안 후발주였는데 충분히 선도주 쪽으로 치고 나갈 것 같습니다.
예. 네, 어제 저녁에 딱 얘기를 해주셔서 사실 오늘 시초가에 잡으셨어도 수익을 엄청 내셨을 것 같아요. 하루 만에 꽤나 큰 수익 구간에 와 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표가 얼마까지 봐야 되냐고 하시는데요.
어, 어, 이 회사가 이제 실질적인 관련 제가 수혜주라고 해서 제가 최근에 안 움직여서 후발주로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올라서 제가 언급해 드렸던 종목이거든요.
네.
근데, 어, 회사는 다른 어, 실적 자체가 안정적이고요. 뭐 적자를 내지 않는 회사니까. 그다음에 어제 종가 기준에서 자본 총계가 천오백억인데 시가총액 또한 천사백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피비알 일 배밖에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요즘 그, 그 씨엑스엘 테마로 움직였던 주식 대표적인 회사들 네오셈이라든가 오킨스전자라든가 종목들이 예, 거의 저점에서 백 퍼센트 올라간 상태에서 지금 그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떨어집니다.
음. 네.
아, 근데 이제 아마 바뀔 것 같아요. 어, 그 엑시콘이 아마 선도 종목으로, 어, 어, 치고 나가지 않겠는가.
음.
예, 그래서 이들 네오셈이라든가 종목들이 지금 뭐 반도체 관련 테마가 에이치비엠에서 on-device 반도체에서 지금 씨엑스엘 반도체 쪽으로 이동을 했거든요.
그쵸.
씨엑스엘 반도체가 어떻게 본다면 가장 핫합니다, 아직까지는. 또 향후에 어떤 뭐 피아이엠 반도체 얘기가 나오고 있는 쪽이기도 한데, 그래서 충분히 에, 관련 종목들이 투자 경고에 선도 종목들이 묶여 있기 때문에 엑시콘이라는 자체는 오늘 대량 거래가 육백만 주, 칠백만 주 가까이 터졌나요?
음.
대량 거래 좀 됐는데 이거는 뭐 충분히 제가 보기에는 목표 주가를 제가 어제 시가에 오늘 잡으시라고 그랬고 목표 주가를 만, 일 차 목표 주가를 만 팔천 원, 어, 이 차를 제가 이만 원 정도 넘길 거라고 그랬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일단은 만 팔천 원 정도까지 최소한 가져가는 쪽 이만 원도 어, 넘어가지 않겠는가 내년 일월 정도 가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와, 단기에 큰 수익 내고 계신데 엑시콘 오늘 확실히 좀 강한 모습 보여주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썼습니다. 밴드 상단 장중에 살짝 좀 갔다가 왔는데요. 이 종목 조금 더 홀딩하신다면 큰 수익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 주가 일 차적으로는 만 팔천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이만 원 설정해 드렸습니다. 손절은 굳이 생각 안 해도 될까요?
어, 손절은, 예, 손절은, 예, 어, 뭐 오늘 시가가 만 사천 원이었으니까, 예, 이거는 뭐 탄탄한 주식이고, 왜냐하면 내년도에 회사가 여러 가지 재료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네. 예.
본래 회사가 삼성전자의 그 번인 테스트라고 메모리 쪽이었는데, 비메모리 쪽도 어, 회사가 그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고, 이제 그거와 관련된 부분 자체가 제가 어제 설명이 드렸다시피 그 씨엑스엘 관련된 어떤 반도체거든요.
네.
이 회사가 이미 기술 개발을 해놓고 있는 이 버전이 좀 다르는데, 일 점 영, 이 점 영이 다르는데, 오늘 나왔던 이제 기사 내용 자체가 씨엑스엘 내년도 일 분기 때 바로 제품 개발해서 상용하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네.
본래 회사가 삼성전자와 밀접한 협력 관계입니다. 삼성전자의 공동으로 아까 이제 비메모리 쪽과 관련된 번인 테스트 기술 개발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 지금 씨엑스엘 테마 자체가 삼성전자가 어, 이와 관련된 그 상품을, 그 특허를, 상품 출원을 십이월 중순인가요? 하면서 씨엑스엘 관련 테마가 부각되고 있지 않습니까? 즉 삼성전자가 주도하고 있는 이 그 반도체 씨엑스엘 테마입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 회사가 거의 밀접한 상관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가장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또 종목이라는 관점에서 주가 자체가 펀더멘탈상으로 간다 하더라도 아마 내년도 같은 경우는 내년 영업이익이 아마 백억 넘어갈 거예요.
예. 음.
시장에서는 한 이백억 이상까지 내후년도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 천사백억밖에 안 되는 수준. 오늘 주가가 올라와서 아마 시가총액이 한 천육백억 정도 올라가 있을 것 같은데, 앞서 네오셈이라든가 오킨스 전자에 비해서는 여전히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씨엑스엘 관련 테마 쪽으로 염두에 두신 분은 어, 엑시콘을 뭐 충분히 주목을 해도 된다.
천육백오십일억 대.
선도주 쪽으로 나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엑시콘, 씨엑스엘 진짜 수혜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어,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목표 수익률의 가격까지 저희가 목표가 제시해드렸습니다. 새아이의 아빠님 꼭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